네.
최춘식 의원입니다. 우선 PPT 자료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TBS 교통방송에 대해서 좀 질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보이는 것이 방송윤리 강령 중에서 보시면은 공공성과 공정성, 다양성, 정확성, 객관성 이런 부분이 보이죠?
네.
예, 요거 확인합니다. 다음은 TBS 방송 강령에 보면은 3조와 14조, 24조에 보면은 객관성과 균형, 또 정책 활동에 대해서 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이건 TBS 라디오 평일 프로그램 진행자들에 대한 부분을 좀 발췌해놨습니다. 거의 친여 성향의 그런 진행자들이 많이 있는 건 보이시죠? 보이십니까?
예, 뭐 지금 예, 보고 있습니다.
예, 다음 넘겨주세요. 이제 김어준 뉴스 공장 쪽을 좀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여기 보면 정당별 출연 횟수 보면 민주당이 238회, 국민의힘이 71회, 성향별로 보게 되면 진보 성향이 341회, 보수 성향이 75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연도별 민주당 패널 출연 횟수 보면은 1년 만에 약 2배 정도의 급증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다음. 여론조사 업체를 보게 되면은 원지코리아부터 평화나무까지 진보 성향의 단체가 전부입니다. 또 진보 성향 인사들도 지금 이름 쭉 나열하는데 보고 계시죠?
네.
예, 이상. 다음. 여기에 보면 이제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 봤어요. 윤미향 사건에 대해 가지고 7건의 이런 편들기 그런 이제 출연된 부분인데, 윤미향 의원 본인도 나와서 30년 동안 시민의 삶이 왜곡당했다는 이런 보도를 기출해 가지고 쭉 나와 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이것은 추미애 장관 아들 건인데요. 현근택이라는 분은 추 장관 아들의 변호인입니다. 이분을 우리 그 김어준 뉴스공장에서 초청해 가지고 사실상 이것은 어떤 변명 내지는 해명에 가까운 그런 이제 일들을 쭉 해왔고, 여기도 보면 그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 지난 3년간 방통위에서 TBS 방통위에서 규정 위반에 대한 건을 쭉 적어놨는데 28건 심의한 중에서 18건이 김어준 뉴스공장의 심의 현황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다음 넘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김어준 뉴스공장은 지금 배분되어 있는 유익한 신뢰, 중립성, 정보, 흥미 이 모든 분야에서 최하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 과정들을 쭉 확인해 보신 결과로 부시장님, 여기에 우리 서울시에서 출연금이 지금 나가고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2018년 지난 국정감사에서 이 지적사항을 보게 되면은 김어준 뉴스공장 청취율이 높게 나온다는 것은, 이건 답변사항입니다. 서울시에 다수의 청취자가 공정성에 대한 암묵적 동의를 하고 있다는 방증이며 민원을 제기하는 청취자는 극히 일부인 것으로 사료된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이거 확인되시죠?
예, 뭐 제가 기억은 못하겠지만 말씀하시니까 예, 답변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 서울시에서 이런 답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계속적으로 이 김어준 뉴스 공장이라는 거에 대해 가지고는 여러 가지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와 같은 공정성에 대해 가지고 우리 부시장님 인정하시겠습니까? 답변 안 되시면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동시간대에 김현정 뉴스쇼나 또는 그 김종배 시선집중 같은 것을 비교해 보더라도 모든 것이 전체적으로 다 하위에 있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서울시에서는 암묵적으로 이걸 동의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동의할 수 있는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서두에 말씀드렸던 방송윤리강령 3조, 14조, 24조에 대해 가지고 이 정도가 우리가 제시된다고 하는 것은 지금 부시장님 이걸 지켜지고 있다고 보시는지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쨌거나 TBS도 방송으로서 방송윤리강령 준수 의무는 있는 것이고요. 최우선에서 편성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프로그램 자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고, 특히 이제 김어준의 뉴스 공장에서는 뭐 작년에 드렸던 답변도 아마 그런 맥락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또 그런 부정적인 평가도 있지만은 또 긍정적인 평가도 있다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 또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제 TBS에 대해 가지고 이 교통방송이라는 것은 많이 듣는 방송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와 같이 편파적으로 보도가 되고 이 패널들을 초청하는 것도 이렇게 편파적이라고 한다면은 서울시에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금년도에도 약 380억 정도의 예산이 지원되는 걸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예, 400억 정도 됩니다.
예, 400억 정도입니까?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서울시에서 좀 통제하고 서울시에서 조언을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부시장님 생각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뭐 방송이니까 저희들이 사실은 직접적으로 편성이나 제작에 관여한다는 거는 조금 권한을 좀 오버하는 것 같고요. 다만 서울시가 출연한 투자 출연 기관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조금 더 뭐 공정성과 객관성, 독립성이 담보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은 저희들이 좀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자들이 그 객관적인 상황에서 아, 이렇구나 하는 것을 이해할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들이 많이 펼쳐지니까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의문이 제기되는 겁니다. 부시장님 여기 대해 가지고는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고 여기에 대한 부분을 좀 철저히 그 잘못되어 있는 부분은 지적해 주시고 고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최춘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